여러분 여기가 어디라고요?
경주!
우리가 여기 왜 왔죠? 몰라.
오늘 수학여행인가?
와, 이 나이에 좋아요.
관광 전에 금강산도
식후경!
아.
게임이
진짜 적합화돼 있어.
플러스 일 점, 나다 일 점.
아, 나 안 돼요.
여기 앞에 시장이 있어요. 일,
이.
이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야, <laughs> 세 명이나 눈치 빠른 척 좀 하지 말라고 내가.
세 명이야?
그렇지, 수빈이 꼴등.
자, 꼴등.
오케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가 이 등이고 일 등이야. 야, 너 갑자기 이 등 됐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뭐 한 거야?
도시락을 차등 지급을 할 거예요. 네, 도시락 드릴게요. 이거랑.
어, 동, 오? 오?
아, 제가 대신 받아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이 등 나와주세요.
오?
자,
혹시 오늘 동냥하는 건가요, 여기다가? 오. 야, 이 등이 근데 이만밖에 안 되는.
나 뭘 주려고 이렇게.
와, 삼 등 나쁘지 않은데?
그냥 동냥하는 게 빨라, 동냥하는 게.
삼 등 나쁘지 않아.
아니, 이건 아니죠. 요즘 밥값이 어떻게 좀 최소 칠천 원인데 이거 아니, 아니 이거는 그 삼각김밥도 못 담아.
야야야.
아, 그럼 뭐 뭐예요? 여기다가 우리 시장 가서 여기서 장 보는 거예요? 뭐야?
장 봐서 자기 먹을 거?
학생들한테 좀 돈을 구해볼까?
학생들, 야, 학생들은 그 삥 뜯는 거잖아.
뒤에.
학교폭력 멈춰!
멈춰.
만 원 있어? 없으면 빌려올 수 있어?
지금 하지 마. 삼천 원, 삼천 원. 오케이.
이걸 잡아내구나.
어.
삼천 원 갖고 살 거 없다고. 배 하나에 얼마예요? 아, 오천 원이에요? 하나는 안 파시는 거예요? 아, 이거 봐, 이거 다 오천 원이야, 이거. 이거 미꾸라지예요? 어? 아, 오징어는 한 마리씩은 안 파시죠? 아, 아, 나 진짜 이천 원 왜 쓴 거야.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뭘 먹지? 식당 같은 거나 이런 거 안에 들어가면 있나요?
이만 원인데 이게 너무 작다는 거지. 이걸로 그릇이 작다? 그러면 그릇을 사면 되잖아.
돈은 있는데 담을 그릇이 너무 작아요. 좋은 생각이었어요. 그릇을 사는 거야. 잠깐만. 생각보다 뱀비 비싼데? 이걸 사면 되네, 도시락 아예. 이게 더 싼가? 천사백, 천사백 원, 천사백 원.
요거 몰랐겠지? 요 놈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오백 원이에요? 네. 이천 원치 좀 주세요.
네. 금방 해가지고 따뜻하고 맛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아, 아, 이천 원치 맞나요?
이천 원어치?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아, 이천 원 받았구나.
네. 아, 저 또 순간 시장 인심이 이렇게 좋구나 잠깐 생각했었는데 <laughs> 계산을 잘못하셨다. 네, 또 뭘 먹어볼까나.
야, 거지야! 따라와봐.
아, 뭘.
어, 따라와봐.
아니, 따, 어? 안 뺏기지.
아, 내가 왜 오빠랑 지금 같이 가야 되는데.
돈 있어?
아니, 돈은 나도 돈 있어. 나도 돈은 있어.
그럼 가.
어, 왜 오라 그런 건데.
그럼 다시 가.
스트레스 받네.
여기 반찬 가게가 있잖아요? <gasps> 대박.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여기 담아주시기도 하죠? 머리를 잘 써야 돼, 이제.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도시락을 만들어. 그리고 삼천 원이 남잖아? 여기 들어온 사람 있을까? 아직 못 본 것 같죠? 이 오빠들 뭐 하는 거야, 수빈이랑?
어, 이거 얼마예요? 만 원밖에 안 한대, 오빠.
네.
수육 만 원어치 주세요. 돈 드렸어?
아니, 아직 안 들었는데?
아, 빨리 드려.
피디님, 왜 자꾸 저한테 우리는 우리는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이거는 그래, 오케이 해줄게.
아니, 오케이가 아니라 뭐. 되게 맛있겠네요.
들어.
아, 혹시 봉투 있어요? 봉투가 있는데 뭘 들어. 아, 미안. 내가 들게. 오빠, 나 이거 들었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이거 들었어.
근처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파는 데 찾아와봐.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찾, 찾아보면 돼?
어, 어.
알았어. 전복 얼마예요? 오빠! 오빠! 네 마리 만 원밖에 안 한대.
내가 아니 돈줄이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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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일로 와봐. 진짜 싸서 그래.
아니, 우리가 요리를 할 수가 없어.
그래, 저거 생으로 회로 먹으면 돼. 얼른, 얼른 와보세요. 저 이거 네 개 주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뛰어.
와, 근데 전복이 진짜 크네요. 아니, 오빠가 사준다 해가지고요. 예.
아, 또 오빠 어디 가셨노, 뭐.
빨리 와! 어, 이모 기다리시잖아.
수빈아, 갈게.
대표라기보다는 빨리 오빠 기다리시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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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기다리시자니까, 빨리.
너 저 뛰어가서 커피 아이스크림 사와.
알았어, 사올게. 빨리 결제하고 있어.
아니, 난 너를 못 믿어. 뛰어가 사와.
와, 아니 커피가
어머니, 저 여기 카메라 있으니까 계산하는 거 잠깐만요.
커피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
올게요. 도망. 피디님 여기 잡아 서 있어요.
커피가 이천오백 원이구나. <laughs> 진짜 저렴하고 맛있겠다.
야, 커피 정말 싸잖아. 응, 근데 왜 이렇게 덜덜 떨어?
<laughs> 엄청 싸네.
어? 어머니 감사. 야, 계산해. 일로 와, 계산해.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이거를 식사를 해야 되는 거죠? 사가지고. 아, 그러면은 완제품을 계속 사야 되네. 꿀떡 한 팩 얼마 해요? 꿀떡 하나 주십시오. 아니, 너무, 너무 느끼하게 샀나? 아, 약간도 먹고 싶은데 일단은 보류하겠습니다.
수빈아,
이거 얼마예요? 오빠 이거 오천 원.
너 가.
어?
아, 너 가, 이제.
이거 오천 원.
아, 너 가. 필요 없어.
저 이거 하나 살게요. 아, 빨리 결, 지금 민폐 좀 그만 부려. 아, 산다고 해놓고 결제를 안 해, 이렇게.
야, 은지야, 저 도라이 뭐야, 얘.
오천 원. <laughs> 오천 원.
오빠가 결제를 좀 잘하세요.
와, 이모 최고.
그러면 반찬 오천 원에 네 가지를 해주시고, 여기는 이따 담았다는 거를 의사 표명해야 되니까 여기에 밥 담아주시고요. 고기를 예쁘게 담고요.
야채도 곁들여야겠죠? 어머니 많이 파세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미리. 오, 나이스. 어, 뭔가 특별한 거 먹고 싶은데 삼천 원 딜 할 데가 없네.
아, 왜?
야! 아, 왜 이렇게 쫓아다녀 나를?
안 쫓아다녀. 같이 다니는 거지. 어디가?
너 절로 가는 길 아니었어?
아니야, <laughs> 나 안 할 거야. 나도 일로 가는 길이었어. 이모 동그랑땡 얼마예요? 오천 원짜리 주세요. 오빠!
은지야, 니네 배우 좀 해봐.
오빠 오천 원어치 샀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결제 빨리, 빨리. 민폐, 민폐, 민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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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요거만 드리면 될까요?
네, 오천 원어치만 주시면 돼요. 저희 오빠가 워낙 착해가지고 한턱 쏘기 했거든요.
한턱 속이 오천 원이에요.
아, 고마워, 오빠.
뭔데? 뭐 샀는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너 사줄 수 있어?
어, 나 사줄 수 있어.
대박, 너 어떻게 사줄 수 있어?
내가 오빠 묶어놨지. 뭐 먹고 싶어? 이, 따, 또 가면 또 치킨 같은 것도 있고 있대. 가보자.
그래?
저희 또 돌고 올게요. 먹고 싶은 거 다 말해. 알았지?
그래도 나 담을 데는 있어?
수빈아, 너 이제 어디로 갈 거야?
어? 난 계획 없는데. 우리가 따라간다는 건 아니고 그냥 오빠 가는, 가는 길 가.
오빠 뭐 많이 샀다?
가는 길 따라가서 그냥 무조건 사면 돼. 어, 어.
어차피 도현 오빠한테 빌붙어봤자 저 인간은 우리한테 어? 해줄 사람이 아니야.
아, 족발 비싸네. 만 원이 넘구나. 혹시 제가 팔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팔천 원치만 여기 좀 가능한가요?
예, 고기만 담아드릴게요.
아, 감사, 감사합니다. 팔천 원. 나이스. 푸짐하죠? 저는 자, 알뜰하게 백 원만 남기고 다 썼습니다. 상호의 쇼핑 끝.
오빠, 여기 닭강정이 있다. 도현 오빠! 도현 오빠! <laughs> 도현 오빠! 오빠 먹고 싶은 닭강정 저기 있어. 아니 진짜 저기 닭강정. 닭강정 얼마예요? 오빠 만 원 해주세요.
와, 스트레스 받아. 너 여기 앉아봐, 옆에.
아이고 편하다.
야, 무슨 생각으로 그러고 사는 거야?
어. 뭐가? 수빈아 이러면서 나 먼저 따뜻한 목소리로 날 찾아줬잖아. 우리 오빠가 이렇게 마음이 넓어요. 선심이.
너는 뭐 샀어 대체?
나는 아무것도 안 오빠 거 커피 사고 나는 사실 먹을 게 없어. 나는 오빠한테 다 모든 걸 바쳤어.
진짜 여러분들 여자 잘 만나세요.
맞아. 저 같은 여자 만나셔야 돼.
근데 이거 만약에 다 말하면 어떡하냐?
어?
다 말하면 어떡해? 오백 원 있지?
어.
바구니 용기를 하나 빌려.
용기를, 용기를 하나 살까?
봉투를 하나 더 사야겠다.
아, 드디어 광명을 찾았다. 아, 죽을 뻔했네 진짜. 어이, 총각. 총각이 아니지?
아유, 지금 몇 분째 기다리고 있냐, 몇 분째 지금. 야!
하이! 자, 아무튼 다 잘 산 것 같고 우리 가서 다 뭐 시시비비를 붙어보시자고요.
네. 오케이.
예, 시시비비 맞죠?
확인해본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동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저희가 이제 장본거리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네들 지금 뭐
아, 음.
진짜 너무들 한다, 진짜.
하냐?
아니 근데 진짜 내 말을 들어봐. 나는 삼천 원밖에 없었어.
어.
그래서 나는 도현 오빠한테 샤인머스켓을 삼천 원어치 산 거야.
이게 어떻게 삼촌?
그러니까 수빈이는 게토레이 두 개 이천 원 빠졌잖아.
어.
그러니까 삼천 원이 나와가지고 발사메코 한 잔 산 다음에 <laughs> 얘가 버리려, 하고 버리려고 했는데 지역 끝까지 쫓아오는 거야.
그렇지. 먹지 할랬는데 잘 잡았네.
소상공인을 이제 이용을 하면서 전복도 잘라.
전복?
어.
자른 다음에 계산을 하려 나보고.
좀 다들해. 그럼 나다는 뭐야? 넌 통은 어디 가고 지금 뭐야 지금?
나는, 오빠, 나는 도시락 박스를 샀거든.
도시락 박스를 샀다고?
그거 샀어?
다.
밥도 있다?
샀네?
진짜 내가 제일 정직하게 샀어.
우와!
우와!
와.
이게 정석이죠, 여러분.
완벽하게. 도시락 인정. 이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와. 그래, 너는 너, 너 꺼내봐.
나는 이거 먹을 거야.
그 너 이거 먹어.
오빠 뭐야?
이만 원짜리가 오히려
이게 이만 원이 말이 되냐?
녹차를 먹으면 돼지라고. 요즘은 돼지값이 엄청 비싸다고. 이만 원.
말도 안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말도 안 소리 하지 마. 갖고 와봐.
에이.
아, 먼저 까봐. 그럼 나 갖고 올게. 나도, 나도 깔게. 야, 까봐.
뭐야?
오, 나 아까 사고 싶었는데.
까봐, 까봐, 빨리 일단.
자, 오만 원 flex 보자.
박스.
박스 뭐 얼만데 이거?
박스야, 박스.
박스 열어봐.
어? 박스가 얼만데?
박스 두 개.
어.
샤인머스켓 찍어 먹을 초장.
응.
어.
어, 딱 이렇게요.
샤인머스켓을 초장에 찍어 먹는다고?
어, 우린 진짜 뭐, 나 원래,
젓가락도 챙겨왔네.
어.
나 가져온다.
어, 너무.
오, 오빠도 뭐 있네.
봐봐.
이것 봐.
에이.
이거 뭐야, 이라.
오빠도 나는 라면이랑 샀잖아, 이제.
나! 나 통 샀어. 꿀떡, 도너츠, 족발까지.
같이 먹을 거야? 어. 오빠 그렇게 먹을 거야? 오빠 혼자?
어, 어.
알았어, 그럼 각자 이제 먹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도시락통 외의 것은 저희가 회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샀잖아요.
도시락통 외의 것. 아빠 빼보세요, 한번. 아니야, 뭐해.
아니, 왜? 아니, 왜?
봐봐.
아, 진짜 먹기 싫어, 저거.
아니, 어쩔 수 없어, 수빈아.
전, 전복.
아, 뭐 이 정도는 인정이지. 안 닦여도 상관없잖아.
야, 야, 들어갈 수도 있어, 들어가. 아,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아, 근데,
돌렸어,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야, 빨리 우리 김치 옮겨야 돼.
있으시네.
너, 아, 그 계란보다 김치가 더 중요하지 않냐?
아니, 나 이거 다 중요하고.
어.
와, 근데 나도 언니 진짜.
야, 잠깐, 내 거, 내 거는. 야, 뜯어, 씨. 가져가, 가져가. 야, 잡았다, 씨.
야, 빨리 들어와.
잡았다, 얘들아. 자, 잡았어. 먹어, 먹어.
야!
고맙다.
남은 게 없다. 먹으면 돼요? 이 정도는?
잘 먹겠습니다.
야, 맛있게 먹자.
와!
하하하. 너 젓가락 왜 일로 자연스럽게 가냐?
우리 같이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 같이.
어.
음, 맛있다.
야,
맛있다. 내가 다 탑을
야, 너, 근데 너 진짜 맛있겠다.
근데 언니는 진짜 맛있겠다.
쌓을 수 있겠네요.
야, 너 진짜 부럽다.
음.
이게 제대로 된 도시락이에요.
어.
김치 좀 줄까?
어, 좀 줘라.
한 조각씩 해.
야, 근데 수빈이 그냥 주면 안 되잖아.
왜?
뭐라도 해봐.
내가?
어. 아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아, 빵댕이 또 보일까 봐 안 되겠다. 아, 족발 진짜 맛있다.
너 먹고 있다.
아. 수학여행 가면 꼭 그런 애들, 그, 소풍 가면 그런 애들 있잖아. 꼭, 꼭 젓가락만 들고 오는 애들 있어.
응.
응.
엄마한테 도시락비 받아가지고 삥땅 치고 도시락비 오만 원 받은 다음에 젓가락만 들고 가가지고 이제.
삥땅 친다고?
도시락비를 오만 원을 받아? 오빠 진짜 부자구나.
이 사람 봐라.
금수저네, 금수저.
오만 원을 받아?
우리 가면 오천 원도 안 줬는데.
나 이천 원 주던데?
그러니까 이천 원 줬네. 날씨도 딱이고. 근데 이렇게 뭔가 밖에서 돗자리 피고 처음 것 같아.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자, 오늘 우리의 메인 게임은 보물찾기고요.
오!
기념사진을 남길 거예요.
야, 이 뭐냐?
뭐야, 이거 우리 다, 아이씨! 이게 뭐야!
아!
그 사진 속 장소를 찾아서 포즈와 같은 자세로 기념사진을 찍으면 캠핑장 주소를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너 네 명이서
아,
아니, 이걸!
어떻게 분리하냐?
네 명이서 들어야.
한 명 누가 잡아줘? 약간 코어힘 좋은 사람 누구야?
난 이거가 제일 걱정되는데? 이게 왜 걱정되는지 알아?
이게 은근 쉬운데.
아니, 왜 걱정되는지 난 사실 언니 때문에. 미안.
어, 미안. 나도 그건 생각했어.
아, 미안. 딴따라다라다라. 올라가는 거 언니가 올라가래.
가벼우니까.
아, 언니가 제일 가벼우니까 이거 올라가는 걸로 하고.
그럼 너 많이 먹지 마.
어?
어.
그만 먹어 이제.
언니는 이제
십 초간 버티면 성공입니다.
십 초요? 사진만 찍으면 되잖아요. 빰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빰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laughs>
다음 이야기. 잠깐만. 가짜야. 저 오빠는 감정이 가짜니까 안 웃긴 거야.
야, 이씨.